Remember back in the day, Mama used to bring out the tray.
안녕하세요. 무비스타 소셜클럽 이승구.
강승현입니다. 십이월 극장가는 만남 자체만으로도 화제가 되는 남남 배우들의 작품 개봉이 눈에 띄는데요. 이병헌과 하정우의 첫 만남으로 화제를 모은 백두산부터 쉬리 이후 이십 년 만에 다시 만난 최민식, 한석규의 천문 하늘에 묻는다. 그리고 맷 데이먼과 크리스찬 베일의 역사적 첫 만남이죠. 포드 대 페라리까지 이 두 배우의 연기합을 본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설레는 작품들이 개봉했고 또 할 예정이니까요. 기대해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죠?
이 작품들 올레티비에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시면서 만남 자체가 화제가 됐던 남남 배우들의 케미가 돋보이는 다른 작품들 먼저 감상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연기는 물론 비주얼 킹 두 사람이 만나서 화제가 됐던 작품이죠. 조인성과 정우성의 만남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셨던 더킹.
난 모든 걸 걸었다.
아니면 우리들의 연기 우상 설경구와 한석규가 만났던 영화 우상 같은 작품들 아직 못 보셨으면 이번 기회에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제일 큰 인물의 목을 따래요.
무엇보다 청나라의 공격을 받은 조선의 앞날을 두고 의견이 첨예하게 갈리는 이조판서와 예조판서로 분한 이병헌, 김윤석의 연기를 볼 수 있는 남한산성도 강추드립니다.
어찌 만 백성이 보는 앞에서 치욕스러운 삶을 구걸하려 하시옵니까?
견뎌주소서.
네, 이천십사 년 청소년 관람 불가임에도 무려 삼백오십만 관객을 동원하며 큰 사랑을 받았던 바둑 액션 신의 한 수의 두 번째 이야기죠. 신의 한 수 귀수편이 올레티비를 찾았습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판돈 부족하면 네 손모가지 받아주고.
한점 까시죠. 죽을 힘을 다해야지. 그때 나처럼.
그럼 시작.
근데 이게 엄밀한 의미에서 이 정우성 배우가 목숨을 걸면서 이렇게 한판 승부를 펼쳤던 신의 한 수 일 탄에 이어지는 작품은 아닌 거잖아요.
음.
그쵸?
어, 그쵸. 정우성 배우가 아닌 권상우 배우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귀수편은 이천십사 년에 개봉했던 신의 한 수의 스핀오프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세계관과 작품의 컨셉, 설정 이런 거는 그대로 가져오지만 그 기반에서 전혀 다른 이야기를 펼치는 거죠.
기대돼.
일 탄을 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시겠지만 일 탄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존재감을 뽐낸 존재가 있어요.
이름이라도 압시다.
부산에 있는 귀수라는 캐릭터가 잠깐 등장하는데 이번 영화가 바로 이 귀수라는 사람을 가져와서 주인공으로 만든 영화예요. 도대체 이 귀수라는 사람은 어떻게 이 정도 바둑 레벨을 갖고 있는 이 경지에 올랐는지 일 탄보다 십오 년 앞선 시간대를 배경으로 새로운 귀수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너한테 세상은 둘 중에 하나야. 놀이터가 되던가 생지옥이 되던가. 이 모든 게 다 너 같은 하수의 운명이야.
이 과정에 있어서 전편보다 오락적인 면이 더 강해진 것 같고요. 근데 동시에 바둑이라는 소재의 깊이는 더 깊어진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실제 얼마 전에 무스쇼 성난 인터뷰에 또 배우분들이 직접 나와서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셨는데 그때 배우들이 직접 전편과의 차이를 설명했었는데 저희 한번 또 직접 들어보죠.
네.
어, 뭐 전편도 굉장히 화려한 음. 액션이 있었고, 하지만 우리 귀수편에서는 좀 더 극적인, 좀, 좀 더 만화적이고 좀 그러니까 비현실적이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이 아마 새롭게 와닿지 않을까.
극적인,
네.
그 현장 그, 그 메이킹 카메라로 찍혀 있는 액션인데도 불구하고 속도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한 거예요. 그래서 막, 어, 또 이 액션, 그렇게 액션 영화를 많이 봤는데 또 이게 또, 또, 또 굉장한 느낌을 주는구나라고.
그리고 바둑에 대하는 인물들의 어떤 것들도 좀, 좀 더 전편보다는 더 본질적으로 접근하는, 그리고 이 누군가 누군가 만났을 때 바둑의 모든 걸 거는, 이들의 세계 안에는 바둑밖에 없는 어떤 그런 집요함이 더 보이죠.
알차게 또 말씀해주고 가셨네요.
어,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 두 분의 이야기를 요약하면 액션은 더욱 극적으로 또 바둑 세계는 더욱 본질적으로 이렇게 다뤘다는 건데 마치 무슨 게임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듯이 점점 강력한 상대를 만나서 액션도 강해지고 이 대국도 쫄깃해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이 쫄깃함이 정말 전체적으로 매력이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채팅창에는 아, 액션 영화인데 바둑 영화인 척하는 영화? <laughs>
오, 이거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아니, 액션이 정말 진하더라고요.
어, 정말 진하고 권상우 배우가 정말 많은 걸 보여줍니다.
오. 어.
등장할 때부터 또
아니, 액션을 워낙 잘하시는 배우인 건 알았지만 이번 영화에서 정말 날개를 훨훨 날, 날면서 하시는 것 마냥 너무 멋있는 액션이 많이 나와요.
준비를 많이 하고 나온 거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쵸?
네. 바둑 두다가 수틀리면 바로 한 판 뜨는 건 일 편은. <laughs> 사실 우리 채팅창에도 올라왔지만 일 편이 개봉했을 때 많은 분들이 재밌어 하면서도 저도 보고 똑같이 그 생각을 했거든요. 아, 여기에서 바둑은 주먹 싸움을 하기 위한 연결 과정이구나 라는.
아, 아, 이렇게 해서 바둑을 하다 지면은 이제 그 다음 액션이 나오는 건가요?
네. 네.
<laughs>
승부를 인정하는 캐릭터가 없어요. 그래서 이 편에서는 리건 감독이 새로 이제 투입이 됐는데 처음에 기획을 할 때보다 그걸 많이 신경을 썼다 그래요. 바둑이라는 거에 본질을 잃지 말자. 그리고 명분 없는 싸움 하지 말자. 바둑에서 승부가 나면 승부를 받아들이는 거, 그거는 기본으로 갖고 가자 라는 거를 꼭 지키고 싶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 이 바둑의 승부라는 거를 정말 무협지에 등장하는 명예 이런 거 있죠. 졌는데 추하게 딴짓했지, 요렇게 되는 걸 이 사람들 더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무협의
그쵸.
한 돈 네가 시간 오 분.
세계를 가져오다 보니까 바둑 대결로도 대결이 끝나는 부분, 요게 굉장히 이 편에서 강조가 됐더라고요.
한 돈 부족하면 네 손모가지 받아줄게.
한 점 까시죠.
나도 존심이 있다.
가끔은 자존심이 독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영화를 맨 처음 들었을 때 아까 채팅 올라온 것처럼 바둑 영화인 척하는 액션 영화던데? 이런 얘기를 듣고 봤는데 오히려 아닌데? 액션 영화를 가미시킨 바둑 영화인데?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정우성님은 냉동고 안에서 바둑 두고 액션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이번엔 어떤 특별한 액션이 있을까요? 바둑 자체가 액션이에요.
어, 맞아요.
네.
아니, 저는 바둑을 사실 둘 줄 모르는데도 그 두는 장면들을 굉장히 쫄깃하게 연출하셨더라고요.
음. 그쵸.
그래서 뭔가 이해를 백 퍼센트 하는 건 아니지만 어떤 상황인지는 알겠는 거?
음. 어, 뭐 기본 바둑 둘 때 기본 바둑의 심리전부터 판돈 두고 하는 뭐 내기 바둑, 그리고 어떤 장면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흑백 돌이 아니라 똑같은 색깔의 돌로 바둑을 두는 것도 나와요. 그래서 바둑을 몰라도 과연 누가 이기고 있는지, 누가 이긴 건지, 어떤 상황인지 바로 이해가 되기 때문에 걱정 없이 바둑 영화로서 보시기도 재밌습니다.
네.
난 하나 남았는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 바둑을 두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연출과 또 판타지적인 장치들이 섞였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또 오해하실 것 같아요. 그럼 바둑은 대충 세팅하고 연기만 한 거 아니야? 하실 것 같은데.
어, 왜냐면 영화를 보다 보면 그만큼 너무 화려해서 그렇게 충분히 생각하면서 오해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음. 네. 실제 영화에 등장하는 모든 바둑판 배열들, 대국들, 이거는 거짓말이 아니라 실제 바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들이 바둑하는데 승현 씨가 이기고 있어요.
음.
그럼 실제 바둑판이 우리 심리가 묘사된 그 이기고 있는 바둑판이에요.
오.
일 편에 이어서 한국기원 소속의 김선호 바둑 삼 단이 영화의 바둑 감독이라는 역할로 참여를 했는데 모든 바둑판을 실제 존재했던 대국 혹은 실제로 있을 법한 새로 만든 대국을 창조해내서 정확하게 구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선호 바둑 삼 단이 배우들에게 바둑 기사들이 바둑을 둘 때 바둑돌은 어떻게 놔두는 게 어떤 심리를 표현하는 것인지, 눈은 어딜 보고 있어야 하는지, 그래서 실제 벌어지는 대국도 바둑의 리얼리티를 그대로 살렸다는 거 큰 매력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또 그런가 하면 도장 깨기를 하며 만나는 무림의 고수님들이 있죠.
있죠.
이 고수님들 보는 재미가 엄청 쏠쏠한데 똥선생, 부산잡초, 장성무당, 외톨이 이름들도 참 어찌나 이렇게 인상적인지 저는 그중에서도 이름이 가장 무난하지만 가장 인상적이었던 사람이 바로 김성균 배우가 맡은 허일도.
그러니까요. 아, 허 선생님.
네, 네, 허 선생님.
네.
네, 이분은 어린 귀수를 걷어서 잔인하리만큼 이렇게 훈련을 시키잖아요. 이 사람 때문에 결국 신의 경지에 오르게 된 거고 굉장히 입체적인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수가 굉장히 많이 닫혀 있고 버림받았고 사, 이 세상으로부터 버림, 모든 것을 이런 어떤 상처받은 어떤 들깨 같은 뭐 그런, 그런 인물인데, 어쨌든 이 친구가 느끼기에는 어떤 이, 사, 이 친구의 인생 중에 따뜻했던 어떤 이 세상에서 있었던 유일한 한 사람이 이 사람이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 그런 마음들이 많이 들었어요.
영화 초반에 어떤 허일도가 차지하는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제가 볼 때 김성균 배우가 굉장히 그거를 잘 잡아놓은 것 같아요. 예, 말한 것처럼 되게 냉혹한 세계에서 되게 어떤 그런 엄격함도 있지만 되게 따뜻함도 느껴지더라고요. 전.
저는 허일도 캐릭터도 그래서 굉장히 재미가 있었고, 저는 굉장히 중요하고 재밌게 봤던 게 장성무당.
아오.
캐릭터 자체도 우리를 현혹시키는 것처럼 굉장히 세고요.
넌 볼 거 없어?
대국의 과정도 사실 고도의 심리전을
언젠간 죽을 듯.
제가 죄책
펼치는 스타일이었죠.
고개 들지 말라고 했잖여. 길을 잃는다고.
제 생각엔 앞으로 더욱 주목받을 것 같은데 이 원현준 배우 연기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동 선생도 처음엔 진짜 무섭고 잔인한 캐릭터인 줄 알았는데 의외로 되게 매력 있는 캐릭터라고요.
어, 그니까요. 그러니까 일단 김희원 배우가 어떤 캐릭터를 맡으면 일단 왠지 악역일 것 같은 <laughs> 사실 저는 편견이 있어요.
네. 네. 음. 아, 그 있잖아요. 아, 왜냐면 우리 머릿속에 너무 유명한 장면 있잖아요.
어, 그니까요.
이거 방탄유리야!
<laughs>
이거 방탄유리야!
아니, 그래서 나도 당연히 악역이신 줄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 박보람님도 저랑 비슷하게 보신 것 같아.
음.
근데 왜냐면 처음에 약간 그렇게 쎄하게 등장을 하셨어요.
관전만 하고 저 커머셜 만든 거 그러니까 뭐 구라게임이다 뭐다 나중에 이렇게 하자 잡으시면은 저랑 뭐 일 못해요.
하지만 나중에 봤더니 이분 굉장히 허당미 넘치는, 네, 정말 매력 있는 캐, 맞아요.
음. 아, 매력 있어요. 귀여워요. 저는 너무 귀엽게 봤어요.
귀여운 캐릭터였어요.
예.
맞아요.
만날 때마다 행님 행님 동갑끼리.
아우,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늘 존경하기 때문에.
아니, 그리고 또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 똥선생의 김희원 배우가 올레티비 가족이시라고 또 승국 씨에게도 한번 얘기하셨다고 그러셨잖아요.
제가 또 예전에 뭐 얼마 전에 뭐 일을 하러 갔는데 김희원 배우를 만났었어요. 근데 바로 아시더라고요. 보니마니 보시나 봐요.
오,
바로 영화 나 본다고.
오, 저희 영화 너무 잘 봤습니다.
너무 잘 보고 있다고. 영화 너무 잘 봤습니다. 아우, 너무 감사했습니다, 진짜.
<laughs>
원래 티비 시청자 여러분, 음, 안방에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정말 배우들 다 같이 너무 고생하고 재밌게 잘 찍었으니까요. 와서 여러 캐릭터들 즐겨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배우들이 직접 강력 추천하는 신의 한 수 귀수편은 물론 시리즈의 시작을 알린 정우성 배우 주연의 신의 한 수 역시 서비스 중이니까요. 추운 겨울 신의 한 수 시리즈로 심장 쫄깃하게 데워보시고요. 이번에는 또 라이브 참여자분들과 얘기 나눠볼게요.
오늘은 신의 한 수 귀수편처럼 차진 승부 세계가 펼쳐지는 도박 영화들 혹은 내기 영화들, 우리가 서로에게 추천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일단 제가 봤을 때 가장 먼저 나올 영화이기 때문에 제가 빨리 먼저 얘기해보자면 일단 타짜 시리즈가 떠오르죠.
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아, 정말 우리나라의 도박 느와르라는 장르를 처음 시리즈화한 작품인데 어, 화투라는 전 국민이 다 아는 이 익숙한 소재로 냉정한 승부의 세계를 보여준 타짜, 그리고 타짜 신의 손부터 포커로 종목을 바꾼 타짜 원아이드 잭까지 그야말로 재미 묻고 쫄깃함 더블로 가는 그런 시리즈니까요.
그럼요.
신의 한 수 시리즈와 함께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천십육 년에 개봉했던 스플릿이라는 영화 있었어요.
어.
볼링. 유지태, 이정현 그리고 이다희 배우가 연기를 펼쳤었죠. 유지태 배우가 전직 국가대표 출신 볼링 선수 철종으로 등장하는데 도박 볼링에 빠져서 매번 돈을 날려버립니다. 저기 출신, 선수 출신인데도. 그때 철종의 눈에 기발한 폼으로 스트라이크를 치는 영훈이 들어와요. 조력자이자 도박판 브로커 희진과 함께 도박 볼링의 큰 판을 벌이게 되는 영화. 타격감 강한 볼링과 쫄깃한 승부의 만남이라는 측면에서 스플릿이라는 영화, 요런 테마와 함께 버무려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것도 도박까지는 아니지만 신의 한 수의 바둑과 비슷한 소재, 비슷한 아이템들이 등장하는 영화가 또 하나 있습니다. 오목. 이 오목을 짜릿한 스포츠 경기로 즐길 수 있는 오목소녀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바둑 신동으로 자라온 주인공 이 바둑이 커다란 패배를 경험하고 바둑을 그만둡니다. 그렇게 성장한 바둑이가 우연히 돈 때문에 참가한 오목 대회를 통해서 자신의 트라우마도 극복하는 따뜻하면서도 흥이 나는 영화였어요.
음.
여러분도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도박 영화, 내기 무비, 도박 무비 추천 마박 올려주세요. 나 이거 나올 줄 알았어.
어.
도박 영화는 아니지만 공공칠 카지노 로얄에서 포커씬이 인상적이었어요. 저도 이거 안 나오면 오늘 개인적으로 이거 추천하려고 그랬거든요.
어, 어?
카지노 로얄.
<laughs>
도박 영화는 아닌 것 같은데 인타임에서 시간 걸고 내기하는 것 같은 쫄깃함. 어, 그죠. 이런 거 오히려 차라리 내기니까요.
어, 음, 음, 맞아요.
네.
어, 비욘드 엣지 카지노를 털어라요.
오.
초능력자들이 모여서 카지노를 턴다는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 어, 이런 영화 있었나요? 저는 본 적이 없네요.
어, 이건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어.
어, 이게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초능력자들을 모아서. 이건 도박은 아니지만 진짜 인생을 건 게임이니까요. 주만지요.
어, 이렇게 접근하니까 이것도 맞는 것 같은데요?
진짜 이거 도박 영화다.
네, 인생을 걸었잖아요.
네, 맞아요. 어, 주만지 도박 영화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이어서 신의 한 수 귀수편 외에도 여러분의 일주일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신작 무비들 소개시켜드릴게요.
올레티비에 갓 들어온 갓템 무비들의 기대지수를 모아 모아 순위를 정해드립니다. 갓 무비 차트 먼저 오 위.
건달들의 세계를 그린 감성 느와르, 얼굴 없는 보스.
폼나는 인생을 살고 싶어서 건달이 된 남자 상곤. 그는 우여곡절 끝에 보스의 자리에 오르게 되지만 정작 건달이 되고 보니 꿈꾸던 낭만은 없었습니다. 계속되는 음모와 배신으로 위기의 연속일 뿐인데요.
대가를 치렀으니까 용서를 받겠지.
실제 조폭의 처절함과 리얼함을 미화하지 않고 현실적으로 담아서 그 세계를 재조명하라는 기획 의도가 있었다고 그래요.
네, 티비 드라마 설렘주의보, 영화 목숨 건 연애 등을 통해 로맨티스트의 면모를 뽐냈던 천정명 배우가 주인공 상곤 역을 맡았는데요. 이전에도 종종 거친 남성미를 선보여왔지만 이번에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그간 보여줬던 따뜻하고 부드러움에서 풍기는 그런 카리스마가 아닌 냉혹한 일인자의 카리스마를 선보입니다. 특히 직접 소화했다는 고난이도 액션 연기도 놓치지 마세요.
의리에 살고 의리에 죽는 찐 건달 세계, 추운 겨울, 아드레날린 뿜뿜 터져나오는 온몸을 후끈 달궈줄 찐 느와르. 편하게 안방에서 즐기고 싶으신 액션 러버 분들이시라면 이 영화 놓치지 마세요.
간무비 차트 사 위. 지휘봉을 들기 위해 세상과 싸워야만 했던 최초의 여성 지휘자, 더 컨덕터.
훌륭한 여성 지휘자라는 의미죠. 마에스트라를 꿈꾸던 주인공은 우여곡절 끝에 음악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지만 얼마 가지 않아 자신이 입양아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스승에게 파문까지 당하면서 위기를 맞게 되는데요.
Ik wil dirigent worden. What did she say?
She wants to be a conductor.
이 이야기는 클래식 음악사 최초이자 뉴욕 필하모닉 창단 구십육 년 만에 첫 여성 지휘자 안토니아 브리코의 실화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음악 영화인 만큼 듣는 즐거움이 또 빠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클래식뿐 아니라 재즈까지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음악이 그냥 이렇게 흘러나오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장면마다 저마다의 이 특별한 이유를 가지고 배치되었기 때문에 영화의 전체적인 스토리라인과 어우러져서 몰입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들을 거리뿐만 아니라 볼거리 또한 풍성합니다. 건축 스타일, 자동차부터 시작해서 특히 등장인물들의 의상이 정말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다양한 패션을 선보여주니까요. 드레스부터 지휘복까지 안토니아 브리코의 패션도 함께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한 가지 작품으로 레트로한 볼거리도 챙기고 귀호강도 하실 이 작품은 어, 지금 이 시점에 안토니아 브리코처럼 열정을 갖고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을 그런 많은 분들 중에 특히 청소년분들에게 응원의 의미로 추천해드릴게요. 이 영화 절대 놓치지 마세요.
갓 무비 차트 삼 위. 인류 운명을 건 최후의 반격이 시작된다. 캡티브 스테이트.
십 년 전 지구를 침공한 외계 세력이 모든 시스템을 점령하고 인간에게 버그를 삽입하여 통제하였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외계 세력에 협력하던 특수경찰이 저항 세력을 감시하던 중 반란의 낌새를 알아차리게 되면서 이 두 세력 간의 전투가 시작됩니다.
Ignite a war.
Long as we fight back, we got a chance. Why you always gotta be the hero?
팽팽한 스토리를 생생하게 전달해줄 할리우드의 연기파 배우들이 총출동해서 또 기대 지수를 up시키고 있는데요. 콩, 스컬 아일랜드, 쇼퍼홀릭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존 굿맨이 외계 세력에 협력하는 특수 경찰 역할을 맡아서 악역을 완벽하게 소화했고요. 문라이트의 주연을 맡아서 인상 깊은 연기를 펼쳐 보였던 애쉬튼 샌더스가 반란군의 핵심 인물 가브리엘 역할을 맡았습니다. 탁월한 연기력의 배우들이 이 작품에서도 큰 활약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배우들도 쟁쟁하지만 감독님이 누군지 알면 기대감 확 치솟을걸요. 어, 바로 혹성탈출 진화의 시작 연출을 맡았던 루퍼트 와이어트 감독. 근데 이번에는 직접 각본도 쓰고 메가폰도 잡았다고 합니다. 어, 정교한 연출력으로 빚어낸 작품 속 갈등과 긴장 기대 한번 해주시고요.
상상력을 극대화하는 에스에프적인 이미지보다는 인간들의 심리와 미래에 대한 메시지가 깊게 담겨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공감하고 몰입할 수 있는 스토리, 현실감 있는 에스에프 영화를 기다려주셨던 분들에게 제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이 영화 놓치지 마세요.
간무비 차트 이 위. 밖에는 허리케인, 안에는 악어떼, 역대급 재난생존 스릴러 크롤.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로 전진하는 허리케인이 도시를 강타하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물에 잠긴 집에는 식인 악어떼까지 들이닥칩니다. 크롤은 이렇게 집 안도 집 밖도 안심할 수 없는 위험지대가 되어버린 상황 속에서 생존을 위해 사투를 벌이는 리얼타임 재난 액션 영화입니다.
네, 영국 드라마 스킨스의 주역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긴 카야 스코델라리오가 최악의 위기 속에서 영리한 탈출을 시도하는 주인공 헤일리 역을 맡았는데요. 어, 수영선수이자 식인 악어와 맞서 싸우는 강인한 여성으로 변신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체력 훈련을 진행하면서 의지를 불태웠다고 합니다. 카야 스코델라리오의 액션 연기 눈여겨봐주세요. 역대급 재난 상황이 리얼한 비주얼로 펼쳐지는 영화인 만큼 뭐 이렇다 할 사건도 없고 일상이 너무 무난해서 좀 지루하다, 인생이 노잼이라 무기력증 겪고 계신 분들이 보면 정신이 아주 바짝 들 짜릿함을 선사할 작품이니까요. 이 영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 또 속보가 들어왔어요.
네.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이 올해 영화 세 편 중에 한 편으로 뽑은 영화가 크롤이라 그래요. 오, 오, 놓치지 마세요.
오, 놓치지 마세요. <laughs>
갓 무비 차트 대망의 일 위는요? 외모, 두뇌 플레이 모두 갖춘 그녀들의 화끈한 한방, 허슬러.
네, 뉴욕 클럽을 주름잡던 최고의 스트리퍼 라모나와 댄서 데스티니가 무대가 아닌 세상을 상대로 펼치는 스트립 댄스보다 더 화끈하고 짜릿한 범죄 오락 영화인데요. 영화의 무대가 되는 스트립 클럽과 월스트리트, 그리고 그곳에서 주인공들이 타깃을 대상으로 벌이는 사기 행각 등등 엄청 자극적인 내용이 우리의 흥미를 끌지만 또 이게 다가 아닙니다. 여기에 사회를 향한 여성들의 목소리를 담으면서 재미는 물론 의미까지 잡은 수작으로 극찬을 아주 받고 있습니다.
You got people tossing the money and people doing the dance.
그 중심에는 바로 원조 걸 크러쉬 제니퍼 로페즈가 있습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로 무대를 휘어잡던 라틴 팝의 여왕답게 영화 속의 아찔한 스트립 댄스도 압권입니다만 무엇보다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가 큰 화제입니다. 러브 인 맨하탄, 퍼펙트 웨딩 같은 히트작이 있어요. 사실 인기 스타 제니퍼 로페즈가 아닌 배우 제니퍼 로페즈로는 제대로 평가를 받지 못한 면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번 영화 허슬러를 통해서 어느 정도 얘기까지 나오고 있냐면 내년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노려도 되지 않을까라는 평까지 나오고 있어요. 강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으면서 연기 인생의 새 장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거기에 현재 헐리우드에서 가장 핫한 아시아계 스타죠. 어, 크레이지 리치 아시안의 주역 콘스탄스 우가 또 이 대선배에 밀리지 않은 파격적인 연기를 선보였고요. 이 쟁쟁한 배우들의 화려한 퍼포먼스를 돋보이게 해줄 오에스티에는 최고의 팝스타 리안나, 그리고 빌보드를 휩쓴 여성 래퍼 카디비까지 어, 진짜 멋을 아는 센 언니들이 이 영화 하나에 다 모였습니다.
맞습니다. 각본과 연출을 맡은 로렌 스카파리아 감독 역시 여성이에요.
음.
우먼 파워가 가득한 영화예요. 지금 보시면 추첨을 통해서 티비 쿠폰을 적립해드리는 이벤트 역시 진행 중이니까요. 특히나 제니퍼 로페즈의 화려한 전성기를 기억하고 계신 삼공사공 분들, 제일로의 화려한 귀환에 그 시절 에너지 다시 폭발하실 겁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네, 저희가 드린 정보들 잘 참고하셔서 올레티비의 신작 세계로 푹 빠져보시길 바라고요. 저희는 이어서 승현 씨의 엣지 폭발 코너 무비 스타일과 한 번 빠져들면 절대 get out 할 수 없는 많이 아는 형들 인 골방 차례대로 만나보고 올게요.
아, 올레티비.